너 들어가. 너부터 이쪽으로 와서. 안녕하십니까. 세계 기후변화 상황실 한국대표 박세훈입니다. 에이아이 마인드봇, 어, 반려봇을 판매, 홍보하는 담당을 맡고 있지요. 오늘은 저희 유엔 미래 포럼의 스튜디오에서 프로듀싱, 피디를 하고 있는 우리 박 피디와 함께 에이아이 반려봇에 대해서 알아보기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어, 여러 가지 음, 음, 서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기 기계 모니터로 저희들 촬영을 해주시다가 오늘은 제 옆에서 예, 반려봇에 대해서 몇 가지 또 얘기를 나눠볼게요. 에이아이 반려봇 요즘 많이 듣고 있죠?
네, 듣고 있습니다.
박 피디. 예. 혹시 김성수 바, 배우가 나오는 미우새의 딸, 입양한 반려봇 딸 보셨나요?
아, 얘기 들어봤습니다.
얘기는 들었어요.
네,
예, 보지는 못하시고. 그래요. 이제 뭐 반려봇 알아보기니까.
네.
에, 오래됐지요. 어, 지난 삼월 달에 에이아이 마인드봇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반려봇을 시대가 오니 우리도 반려봇을 두세 명 입양해서 살아가야 되는 시대를 대비해서 에이아이 전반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반려봇 역할 기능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반려봇이란 하는 역할 기능 알아보고 했는데요. 어, 우리 박 피디가 기술적으로만 하다가 제가 저도 이렇게 가끔 프로듀싱을 하다 보면 이런 게 느껴져요. 야, 저 피디 저 자리 위험한데? 저 그냥 에이아이가 로봇이 반려봇이 로봇들이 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어때요? 박 피디가 생각하기에.
저도 요즘 그 에이아이 기술이 발달하면서 제 자리가 위험하다는 걸 직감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요.
예, 네.
자리가 위험하다 네, 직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맞습니다. 이 피디, 에디터 편집하는 분들, 앵커, 기자들이 에이아이의 가장 빠른 대체 직업군으로 떠오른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어, 예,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인해서 우리가 같이 다 잘 방송을 진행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반려봇, 에, 특히 뭐 여기 우리 유엔 미래 포럼의 일 층에는 그레이스, 아인슈타인, 뭐 아까 뭐 오늘 또 살펴봤던 이런 파이버 이런 로봇들을 보시고 있는데요. 예, 그렇다면 우리 박 피디께서는 반려봇을 입양할 계획은 혹시 미래에, 아직 뭐 이십 대 초반이시겠지만 언젠가 반려봇 한번 입양해서 같이 살아보는 것도 괜찮겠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저도 굉장히 어, 좋은 생각이라고 어, 생각하고 어, 반려봇을 입양을 할 의향도 어느 정도 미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요즘 뭐 신인류라 하지요. 십 대, 이십 대 뭐 좀 이런 신인류층에서 엠지 세대들에서도 아, 그렇게 관심을 많이 갖나 봅니다.
네네.
예. 그러면 저희 에이아이 마인드봇 주식회사 로봇이 많이 팔리겠습니다. 이제 뭐 십 대, 이십 대들을 위해서 많이 생산하고 많이 팔아야 되겠는데 홍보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아, 어, 엠지 세대들의 에이아이 반려봇 입양 선호도 알아봤네요. 예, 그래요. 또 제가 한번 또 우리 그 방송국에 또 이런 스튜디오에 프로듀싱을 하시는 피디나 편집하시는 분들 앞에서 편집하고 뭐 uploading하고 여러 가지 기술도 어떻습니까? 이게, 이게 사람이 안 하고 시스템 딱 장착을 해두니 자동적으로 착착착 되는 이런 걸 느끼고 있지요.
네, 느끼고 있습니다.
더욱이 빨리 내 직업이 없어지겠구나 그런, 어? 위험함, 뭐 생각도 당연히 해야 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다른 직업을 선택해야 되나 보다 여기와 관련된, 즉 에이아이 마인드봇 회사의 피디로서 이제는 반려봇 판매 홍보 뭐 우리하고 같이 하실 의향은 있으신가요?
공부도 하고 어, 판매 이런 것도 여러 가지도 알아보고 같이 할 의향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국내외에 이 반려봇을 생산해서 벌써 판매 상용화 보편화 시킨 회사들이 아주 많아요. 예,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우리는 이제 이 싱귤래리티 넷이라는 open marketplace를 가지고 있는 좀 더 독창적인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반려봇을 이제 출시를 하게 되는데요.
네.
예, 저도 뭐 우리 박 피디한테, 박 피디가 저 자리에서 이렇게 아웃 해고돼 가지고 어디 다른 데 가는 것보다 저희 에이아이 마인드봇에서 같이, 음, 반려봇을 판매 홍보하는 일을 같이 해주기를 바랍니다. 뭐 제가 갑자기 피디 불러가지고 앞에 지금 기계는 화면 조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화면 하나로 지금 고정이 되어서, 예, 여러분들 조금 불편하시더라도요, 예, 이해해 주시고 박 피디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또 봬요.
네,
예, 고맙습니다. 에이아이 마인드봇 유튜브 채널 박영숙의 미래TV 많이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박이다. 잘 됐다. 뭐 떨림없이.